여기서 김민재 선수가 일단 끊었는데요. 김민재 볼의 위치를 잠시 잃었었는데요.
야, 보훔 선수들이 오! 자, 다시 한번.
여기서는 예, 김민재가 나타났습니다.
야,
역시 우리들의 김민재.
네.
자, 왼쪽
좀 등을 지고 연계를 하는 게 좀.
정당한 태클이라는 판단이었고요. 발을 쭉 뻗어서 처리하는 김민재. 한 번에 길게 박스 안쪽 떨어진 볼!
오!
됐습니다.
이번에도 네, 김민재 선수가 얻어냈습니다.
예.
사실 내려서 있는 상대가 알고도 못 막으면서 많은 실점을 하는 경기들이 좀 많이 있었는데.
그렇죠. 예. 김민재가 열심히 쫓아갑니다. 아사노 타쿠마.
야, 저 오른손은 이제 돌아서지 못하게 만드는 오른손이고요.
예.
야,
아, 역시 김민재 선수입니다.
또 하는 상황들이 좀 있었고요. 자,
자, 왼쪽으로 빠르게 빠져 들어갑니다. 자, 스피드를 끌어올려보는 아사노 타쿠마 중앙 쭉 넘겨줍니다. 골키퍼에게 전달. 곧바로 처리하고 있는 마누엘 리만 골키퍼. 헤더 경합 과정 김민재 선수가 그 근처에 있습니다.
네, 이제 29번에
자, 왼쪽에서 공격 작업을 계속해서 전개하고 있습니다. 자, 짧게 측면 빼줍니다. 다시 뒤로 돌려줍니다. 스테거 띄우고 자, 박스 안쪽 들어가기 전에 김민재 선수가 잘 커버를 했습니다. 충돌이 좀 강하게 생겼습니다.
오,
그대로 경기는 진행. 올라옵니다. 헤더!
와,
윗 다시 공격권이 인계가 됐습니다. 빠르게 커버하고 있는 김민재.
네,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없는 흐름인 것 같아요. 그 부분은 뭐 공격수들도 마찬가지고요.
그렇죠.
김민재가 올라옵니다. 자, 왼쪽으로 게이르 선수가 지금 들어갔는데 김민재가 계속 돌파를 하고 짧게 무시알라 이어받았습니다. 중앙 파고 들어갑니다.
자중하고 있다고 보면 되거든요. 나폴리 시절에는 뭐 상대 하프 스페이스, 상대 팀이 윙어라고 생각이 될 만큼 높은 지역까지 혼자서 치고 올라갔던 경우들이 좀 많이 있었는데요.
그렇죠.
최전방에 아사노 타쿠마 선수가 있기 때문에 바이에른 뮌헨이 볼을 잃었을 때가 또 중요하고, 자, 무시알라!
뚫고 들어왔습니다. 자, 슈팅!
무시알라!
아, 막아냈어요. 다시 흘러나온 볼.
자,
자, 고레츠카 짧게 또 한 번 무시알라 오른발!
와!
오! 들어왔어요!
들어갔어요! 네, 들어갔습니다!
들어왔어요!
야!
아, 무시알라 선수가 이 각도에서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이 각도에서 보면 더 정확하겠군요.
네! 네. 야, 이 정석대로 각이 없을 때는 골키퍼 머리 위로 때려야 되는데 지금도 정확하게 머리로 슈팅을 하면서 항상 이제 바이에른 뮌헨이라는 팀이랑 경기를 할 때 상대방은 뭐 기본적으로 수비가 머릿속에 먼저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 상대 진영의 많은 수비수.
그렇죠. 주저앉고 말았습니다. 골키퍼가 던집니다. 김민재. 볼의 위치를 잠시 잃었었는데요.
야,
머리로 밀고 들어가는 김민재.
자, 로지아, 자, 아사노 타쿠마,
들어갑니다. 로지아가 찔러주고 아사노 타쿠마. 아사노 타쿠마 오른발! 골!
아사노 타쿠마!
1대1 동점입니다.
야, 바로 왜 이 보훔의 무서운 점은 이런 점이거든요. 네, 더리흐트가 조금 더 빠르게 안쪽으로 뛰어나왔어야 되는 상황처럼도 보여지고요. 뭐 워낙에 빨랐기 때문에 좀 거리가 있었던 상황이긴 하지만, 네. 네.
김민재.
보훔 선수들이 오! 자, 다시 한번 야,
여기서는 예, 김민재가 나타났습니다.
<laughs> 김민재 선수가 첫 타이밍은 늦었는데 몸으로 아사노 타쿠마를 튕겨내 버렸습니다.
예. 그렇네요. 예. 역시 우리들의 김민재. 자, 우리 김민재 선수가 다시 잡았습니다. 무시알라 선수가 지금 볼을 빼앗기고 말았는데요. 아사노 타쿠마 치고 들어갑니다. 아사노 타쿠마 들어와서 슈팅. 김민재 못 맞고 나갔습니다.
이 아사노 타쿠마가 빠른 선수들이 있기 때문에 순간적으로 빠져들어가거든요.
예. 왼발 바짝 붙여줍니다. 헤더! 2대1 역전!
아하! 야,
머리에 정확히 맞췄죠?
네. 지금 앞쪽에서 이제 오르테치 선수 때문에 시야가 조금 가릴 수도 있었던 상황이기도 하거든요.
네.
야, 정말 끝까지 집중을 하면서 헤더골을 만들어내.
네.
네, 보훔을 상대로 또 경기가 뒤집어졌고요.
그렇죠. 라인 바깥쪽으로 볼 벗어났습니다. 다시 한번 터치라인 아웃 왼쪽에 게이로 짧게 앞쪽으로 찔러줬습니다. 태클에 걸렸습니다.
오,
정당한 태클이라는 판단이었고요. 발을 쭉 뻗어서 처리하는 김민재. 네, 김민재 좋은 수비가 한 차례 나왔어요. 왼쪽 볼 벗어났습니다.
네. 야,
잘 뽑아냈습니다. 김민재 빠르게 중앙 쪽으로
없었던 바이에른 뮌헨인데, 자,
측면 아사노 타쿠마 올라옵니다.
오,
예, 골키퍼 쪽으로 갑니다. 상대로 수비적으로 경기에 임해서는 답이 안 나온다라는 부분을 이제 절실하게 느낀 것 같아요.
를 좀 풀어나가고 있거든요.
원터치 연결 앞으로 밀어줍니다. 안티와제이 중앙으로 그대로 됐습니다.
네, 이런 거죠. 자, 오, 김민재!
앞쪽 치고 들어가서 김민재.
해리케인이 좀 등을 지고 연계를 하는 게 조금 더 좋아 보이거든요.
예.
아무래도 확실하게 등을 지고 연계해줄 수 있는 유형의 선수이기 때문에. 자,
또 한번 돌려서 박스 안쪽 들어왔습니다. 꺾어놓고 가운데 쪽으로 연결해줬습니다만 그대로 볼이 통과됐습니다.
오! 아, 보훔이 확실히 이제 오늘 경기에서 5백을 가동을 하면서 수비 숫자가 정말 많습니다.
그리고 하네요.
네.
노이어 골키퍼가 왼쪽으로 연결시켰습니다. 게이루 원터치 패스. 하프라인 부근 몸에 맞고 굴절이 됐습니다. 선수들이 많이 달라붙고 있는데 잘 빨아나왔습니다.
자, 이제 네.
해리 케인. 케인이 밀고 들어가서 오른쪽 선택 우파메카노 올라옵니다.
와!
중앙 연결 안티와제이 왼쪽으로 연결됐어요. 예, 여기서 김민재 선수가 일단 끊었는데요.
오! 김민재 선수는 이제 브로신스키 선수가 저렇게 앞쪽으로 치는 것보다는 등을 지고 잡겠지라고 생각을 좀 했었던 것 같아요.
네, 경고를 받게 되는 김민재 선수입니다.
네.
왼쪽 밀고 들어갑니다. 네, 빠르게 치고 들어가는 무시알라 선수인데요. 통과가 됐습니다. 꺾고 자, 슈팅 못 맞고 굴절됐습니다.
오.
다시 가운데 붙여주고 슛!
자,
다시 가운데 쪽에 김민재.
다시 김민재.
네, 바이에른 뮌헨 입장에서는 우선 이제 한 골이 좀 먼저 필요한데요.
예. 한 번에 길게 박스 안쪽 떨어진 볼 걷어냈습니다.
오!
일단 다시
야, 이번에도 네, 김민재 선수가 걷어냈습니다.
측면으로 걷어냈습니다. 예.
야, 네, 김민재 선수가 잘 막아냈어요.
그렇네요.
네, 지금은 이제 센터백들끼리의 사실 내려서 있는 상대가 알고도 못 막으면서 많은 실점을 <laughs> 하는 경기들이 좀 많이 있었는데.
그렇죠. 예. 김민재가 열심히 쫓아갑니다. 아사노 타쿠마.
야, 저 오른손은 이제 돌아서지 못하게 만드는 오른손이고요.
예.
야,
아, 역시 김민재 선수입니다. 크로스 헤더 다시 슈팅 맞고 나왔습니다.
와!
슛! 지금 페널티킥인가요?
지금은 네.
어떻게 됐나요? 일단은 경기가 좀 중단이 되어 있습니다.
우선 슈팅을 하기 전에
아, 경고를 또 받았군요. 경고 누적으로 퇴장이 됩니다.
이거
자, 왼발 들어갑니다.
와! 케빈 슈테거!
3대1 두 골차 앞서가는 보훔입니다. 노이어 골키퍼도 방향 자체는 어느 정도 예측을 잘 했는데요.
네.
하지만 완전히 막아낼 수는 없었습니다.
지금도 침착하게 마무리를 했던 케빈 슈테거였고요. 지난 시즌부터 이제 페널티킥을 도맡아서 찼던 케빈 슈테거였고 오늘 경기에서도 깔끔하진 않았지만 어쨌든 네, 득점을 만들어냈고요.
앞쪽에 수비들이 많은데 통과가 됐죠.
자,
한 번에 붙여주는 패스입니다. 하지만 수비에 걸렸습니다. 다시 한번 사네 잡고 들어왔어요.
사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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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네!
슈팅! 골키퍼 막아냅니다. 깊숙하게 좀 치고 들어가는데요. 아사노 타쿠마. 여기서 좀 충돌이 생겼습니다. 김민재가 걷어내고 있습니다.
아, 브리안 사라고사가 좀 넘어졌는데 자, 우선 그대로 갑니다.
네. 벗겨냈어요. 자, 왼쪽 뚫립니다.
오!
빠르게 치고 들어갑니다. 마티스 텔이 들어왔어요.
자, 텔!
슈팅! 맞고 다시 한번 슛!
오! 들어왔어요!
골!
해리 케인!
득점 인정입니다. 한 골만에 하는 바이에른 뮌헨 3대2입니다. 한 명이 없는 상황에서도 지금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네. 야, 결국에 테리해주네요. 이 왼쪽을 뚫고 들어와서 네, 이 상황이었고 어쨌든 득점으로 연결이 됐고요. 이렇게 순간적인 개인적인 능력은 이렇게 보여줘야죠.
예.
사이드를 뚫고 들어와서 빠른 타이밍 슈팅이라든지 뭐 이제 도움을 줬었던 상황이었고요.
공 자체가 지금 오르데츠 선수 밑에 좀 깔리는 상황이었는데 그 공을 또 절묘하게 케인에게 연결을 시켰습니다.
네. 사실 이제 뭐 현지에서도
네, 김민재 선수가 지금 수비를 하는 과정이었는데 또 한번 오른쪽으로 펼쳐줍니다.
아, 네.
박스 안쪽인데요. 페르스터 끌고 들어와서 왼발!
네. 오.
수비 못 맞고 굴절됐습니다. 주저앉고 말았습니다. 골키퍼가 걷어냅니다. 김민재. 볼의 위치를 잠시 잃었었는데요.
야.
머리로 밀고 들어가는 김민재. 올라왔습니다.
자, 케인!
헤더! 골키퍼 잡았습니다.
두 경기 연속골이었는데 아직까지는 득점이 없습니다.
무시알라가 좀 달려 들어갑니다. 계속해서 치고 들어가다가 케인입니다.
자, 해리케인, 케인!
2023-2024 분데스리가 매치데이 22 보훔과 바이에른 뮌헨의 경기, 보훔이 3대2로 승리를 거둡니다.